중국 게임 트레일러가 업로드 되자마자 해외에서 400만 뷰를 기록했어요. 그도 그럴 게 이 게임은 영미권에서 엄청 인기 있는 미국 애니 IP 아바타 아앙을 실사 게임으로 만들어버린 것 같거든요. 실제로도 영미권에서는 우리가 기다리던 아바타 아앙 게임이다 라는 여론이 압도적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 게임이 정식적으로 애니의 공식 라이센스를 받은 거는 아니에요. 전투 메커니즘이 상당히 비슷하긴 하지만 아바타 아앙과는 완전히 반대되는 세계관을 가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점이 비슷하고 또 어떤 점이 다른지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영어 제목이 God Slayer잖아요. 발음하기가 좀 어려워서 중국판 한자 제목인 역신자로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중국 전통무술 동작을 하면 물, 불, 흙, 철 등의 원소를 다룬다는 컨셉은 완전히 같습니다. 심지어 특정 무술을 사용할 때 특정 원소를 사용한다 같은 아주 디테일한 부분도 그대로 따온 것 같았어요. 원작자의 무술 디렉터 인터뷰에 따르면 waterbending 동작은 부드러운 타이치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주 화려한 기술을 사용할 때도 waterbender들은 팔만 이용하는 모습을 보여주죠. 네, 역신자의 waterbending 모습도 그러합니다. 물의 힘을 이용할 때는 팔을 주로 사용하죠. 원작에서와 같이 적들을 한꺼번에 얼려버리는 모습을 보여주네요. 흙을 이용하는 earthbending 동작이 애니에서의 모습과 가장 유사하다고 느꼈어요. 원작 디렉터의 말에 따르면 earthbender들은 바닥을 박차고 튀어오른 바위 덩어리를 앞으로 밀쳐낸다고 합니다. 실제 애니에 쓰였던 동작들을 리얼하게 구현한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 이렇게 바위 덩어리를 타고 다니는 모습도 인게임에서 더 사실적으로 구현했더라고요. Fire bending은 원을 긋는 듯한 돌려차기가 자주 나오기도 하고요. 양손의 불꽃으로 날아다니는 모습을 보여주기도 하죠. 무거운 철덩어리들을 움직이는 metal bending도 여러 곳에서 쓰였습니다. 이외에도 피격 시 원을 그리며 일어나는 동작이나 몸보다 큰 망치를 bending으로 휘두르는 등 참고한 장면들이 많이 돋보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계관은 아예 다른 모습을 보여줬어요. 아바타 아앙의 인물들은 아리스토텔레스가 주장한 사원소 물, 불, 흙, 공기를 다룹니다. 또 이러한 신비한 힘을 설명할 때 그냥 에너지라고 부르죠. 다소 서양적인 모습들이 많이 남아있어요. 역신자의 세계관은 좀 더 동양 철학에 가까워졌어요. 사용하는 다섯 가지 원소는 오행에서 따왔습니다. 사주 볼 때 이야기하는 물, 불, 흙, 나무, 철 이렇게 다섯 가지 힘을 사용하죠. 이런 신비한 힘은 에너지가 아닌 기라는 단어로 설명합니다. 아바타 아앙은 아주 전형적인 서구적 영웅 서사입니다. 예수가 인간의 모든 죄를 사하고 슈퍼맨이 모든 인간을 구하듯 아바타라는 신적인 존재가 세계의 평화를 유지하는 스토리입니다. 역신자는 완전히 반대죠. 인간이 1000개의 신에 대적하는 내용입니다. 역신자의 세계 속 백성들은 신들을 위해 기를 바쳐왔습니다. 기는 신들의 영생을 유지했죠. 어느 날 사람들은 이 기라는 힘을 이용해 다섯 가지 원소를 다룰 수 있음을 알게 됩니다. 신은 분노했고 인간은 굴복하게 됩니다. 여기서 주인공 청은 신에 맞서기를 선택합니다. 마치 1000개에 대적하는 원숭이, 서유기가 떠오르는 스토리 라인이죠. 이 게임 트레일러 시작 시 인게임 플레이를 캡처했다라는 문구를 띄워요. 하지만 여전히 많은 네티즌들은 동작들이 엉성하고 부자연스럽다고 이야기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 좀 긍정적으로 보는 편입니다. 사실 이때까지 나왔던 모든 오리지널 아바타 아앙의 전설 IP 게임 다 구렸거든요. 게임큐브 시절부터 게임이 나왔지만 전부 처참한 퀄리티였습니다. 심지어 2026년에 발매 예정이라는 게임 상태가 이 모양입니다. 진짜 이거 뭐 플래시 게임 수준이야. 그래서 카툰 묘사를 버리고 리얼한 중국 무협 원소 액션을 보여준다는 점에서 많은 기대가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각자의 댓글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